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폭염이었다가 장마였다가 완전 변덕스러운 여름이 왔죠. 상의는 그냥 반팔 티셔츠 돌려가면서 입는다고 하지만 하의는 뭐 입지? 또 항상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올 여름에 어떤 하의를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2022년 여름 필수 하이템을 준비했어요. 기본템에서부터 트렌디한 아이템까지, 그리고 각 아이템에 맞는 스타일링 포인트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띠딧! 첫 번째, 린넨 팬츠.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은 린넨이죠. 땀이라도 잘 흡수하고 또 금방 말라서 여름철 땀쟁이들한테는 필수템이거든요. 기능도 기능이지만 린넨 팬츠는 한여름에 내추럴하면서 시크한 멋을 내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특히 베이지, 그레이, 크림 컬러의 뉴트럴 톤이 많아서 tone on tone으로 고급스럽게 스타일링하기 좋아요. 같은 소재의 화이트나 블랙 린넨 셔츠를 매치하면 가장 쉬운 꾸안꾸 룩으로 연출하기 좋은데요. 린넨 팬츠 안에 셔츠를 tuck-in으로 해서 입으면 조금 더 갖춰 입은 느낌이 나고요. 아우터로 걸치면 쿨한 캐주얼 느낌이 나죠. 몇 시즌 내내 유행 중인 아이템 중 하나가 베스트인데 요즘엔 린넨 팬츠랑 셋업으로 나온 디자인들이 많아요. 이렇게 하나의 룩으로 갖춰 입으면 과하지도 않으면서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그리고 린넨 팬츠랑 찰떡궁합인 아이템이 바로바로 이 여름 니트인데요. 흐르는 니트 핏이 캐주얼한 린넨의 느낌을 살려줘서 프렌치 시크 룩을 연출하기 좋거든요. 요즘은 니트 베스트, 크로셰 아이템도 많이 나오니까 린넨 팬츠랑 한번 매치 한번 해보세요. 별거 없지만 자꾸 눈이 가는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린넨이 시원하긴 하지만 화이트 린넨 팬츠 잘못 사면 너무 얇아서 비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감이 있는지 꼭 확인해보고 손이 얼마나 비치는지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잘못 사면 주머니 안감만 막 동동 떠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구김까지도 자연스러운 게 린넨의 멋이긴 하지만 난 주름이 너무너무 싫다 하는 펑순이들은 린넨 폴리 혼방 제품을 사는 게 좋아요. 린넨은 세탁할 때 섬유 유연제를 쓰면 안 돼요. 섬유 가루인 잔사가 계속 나와서 옷이 망가질 수 있거든요. 또 댓글에 언니 줄어든 린넨 어떻게 복구해야 돼요? 하는 질문이 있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건조기에 돌려서 한번 줄어든 린넨을 완전히 새 옷처럼 원상복구 시킬 수는 없지만 스팀 다리미로 쭉쭉 늘리면 어느 정도 복구 가능하니까 다리면서 쭉쭉 늘리는 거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데님 팬츠. 필수 하의에 데님을 또 빼놓을 수 없죠. 데님은 사계절 필요한 아이템이긴 한데 특히 여름엔 화이트 데님이 옷장에 꼭 있어야 돼요. 시원해 보이면서 여름 스타일링하기가 진짜 좋거든요. 먼저 화이트 팬츠를 가장 쉽게 입는 방법은 black and white예요.
Black and white는 그냥 절대 실패할 일이 없거든요. 또 화이트 데님에 화이트 티셔츠를 입으면 깨끗해 보이고 블랙 티셔츠를 입으면 룩이 시크해지죠. 무채색들은 기본이고 화이트는 어떤 컬러도 모두 소화 가능해요. 뉴트럴 톤에서부터 핑크, 오렌지 같은 쨍한 컬러감과 그리고 화려한 프린트까지 안 되는 게 없죠? SS 시즌은 다양하고 비비드한 컬러감이 대세잖아요. 예뻐서 사놓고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 싶은 상의가 있다면 화이트 데님을 매치해주세요. 그리고 여름에 꼭 있어야 할 데님으로 destroyed 진이 있죠. 일명 찢청. 여름에 입기 가장 좋은 옷이기도 하잖아요. 예전 찢청들은 통이 좀 좁고 막 과하게 찢겨있는 스타일이 많았다면 요즘 느낌은 루즈한 핏으로 무릎 부분만 살짝 찢어져서 포인트 되는 스타일이 많아요. 그리고 요즘은 화려한 스틸레토일보다 슬라이드나 플립플랍 같이 힘을 뺀 신발들을 매치해서 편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많이 해요. 나이키 덩크나 포스를 신어서 스트리트 무드의 힙함 스타일링도 많이 하죠. 마지막으로 꼭 있어야 할 데님으로는 데님 쇼츠가 있어요. 예전에는 기장이 짧고 찢어진 디테일이 과한 스타일의 데님 쇼츠가 많아서 일상 룩보다는 해변가, 놀러가서 자주 입는 섹시한 룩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기장도 길어지고 통도 넓어진 버뮤다 스타일의 데님 팬츠가 많아요. 찢어진 디테일 없이 담백한 디자인이라서 일상 룩으로 문제가 없죠. 안 입는 데님 팬츠 기장만 잘라주면 되니까 리폼해서 입기도 진짜 좋아요. 리폼 영상은 여기 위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올 여름 요 세 가지 데님만 있으면 하의 걱정 끝이겠죠? 세 번째, 버뮤다 팬츠. 이번 시즌 핫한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버뮤다 팬츠죠. 와이드 팬츠 트렌드에 맞춰서 좁았던 버뮤다 팬츠도 통이 와이드해졌어요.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 핀턱이 잡힌 버뮤다 팬츠인데요. 루즈한 상의를 매치해서 미니멀하면서 중성적인 스타일링을 하기 좋아요. 요즘엔 버뮤다 팬츠 셋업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한여름엔 린넨 자켓이라도 긴팔은 좀 더워 보일 수 있잖아요. 버뮤다 팬츠 셋업으로 다리를 노출해주고 긴팔 재킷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면 여름에 포멀하면서도 시원한 수트룩을 연출할 수 있죠. 또 반팔 크롭 재킷에 버뮤다 팬츠 셋업도 요즘 feminine하면서 포멀하게 입기 좋죠. 버뮤다 팬츠의 매력을 가장 잘 살려주는 룩은 바로 셔츠를 tuck in해서 입고 벨트, 신발, 가방 컬러톤을 맞춰서 무심한 듯 시크하게 연출하는 거예요. 유럽 스타일의 자연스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나이대가 좀 높은 언니 펑순이들도 참고하기 좋은 스타일링이에요. 셔츠 컬러랑 버뮤다 팬츠 컬러를 통일해서 입어주면 스타일리시한 점프수트 같이 연출할 수도 있어요. 또 타이트한 민소매에 쇼츠를 입으면 부담스럽지 않나? 생각할 수 있는데 버뮤다 팬츠가 중성적인 무드로 분위기를 중화시켜서 모던하면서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완성하기가 좋아요. 여기도 빅 백을 매치하면 분위기를 훨씬 더 살릴 수 있죠.
요즘은 가죽 버뮤다 팬츠도 많이 나왔죠? 어조비들에게 꿀템인 어깨 패드가 장착된 티셔츠랑 같이 매치하면 시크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하기 좋아요. 또 웨스턴 부츠랑 같이 매치하면 말해 뭐해요? 너무 세련이지. 더위는 잠시 잊기로 하고 스타일을 즐기자고요. 네 번째, 블랙 슬랙스. 블랙 슬랙스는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죠. 제가 좋아하는 올드 셀린의 피비 파일로도 블랙 슬랙스를 너무 즐겨 입었잖아요. 여름에 블랙 슬랙스는 무조건 하나 있어야 돼요. 요즘은 냉장고 바지 같은 쿨맥스 원단으로 나온 슬랙스가 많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도 좋은데요. 어떤 상의를 매치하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느낌이 완전 달라지는 아이템이라서 핏 좋은 블랙 슬랙스 하나면 10가지 스타일링도 가능해요. 먼저 가장 쉬운 블랙 슬랙스 스타일링은 화이트 티셔츠예요. 호불호 없이 무난하고 깔끔한 스타일링이라 펑순이 펑돌이 모두 입기 좋은 룩이죠. 특히 펑돌이들 소개팅 룩으로 가장 많이 입는 스타일이죠. 여기에 한 끗 차이 스타일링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시크한 선글라스를 하나 써주세요. 무난한 룩일수록 이런 액세서리 포인트가 중요해요. 그리고 블랙 슬랙스에 블랙 티셔츠를 입으면 티셔츠이지만 전체적으로 포멀하면서 시크한 룩을 연출하기 좋아요. 자칫 all black이면 심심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은은한 광이 나는 블랙 가죽 벨트로 포인트를 줘보세요. 별거 아니지만 룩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화이트 셔츠에 블랙 슬랙스는 화이트 티셔츠에 데님만큼 클래식한 룩이에요. 화이트 티셔츠를 입었을 때보다 프로페셔널해 보여요. 그래서 면접 룩, 증명사진 룩으로도 많이 입죠. 요건 통통한 체형, 마른 체형 모두 상관없이 다 잘 어울려요. 또 스트라이프 티셔츠랑 블랙 슬랙스를 매치하면 프렌치 시크 룩으로 연출하기 좋아요. 그런데 두꺼운 스트라이프는 너무 캐주얼해 보일 수 있으니까 적당한 두께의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해주세요. 슬랙스를 한여름에 스타일리시하면서 섹시하게 입고 싶다면 민소매가 좋아요. 상의가 타이트하면 할수록 하의 슬랙스의 볼륨감을 살려서 스타일링을 해주고 신발은 투박한 느낌으로 신어주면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마지막으로 포멀한 슬랙스에 그래픽 티셔츠를 믹스 매치하는 것도 좋아요. 여기에 운동화를 신어주면 신경 쓴 듯 안 쓴 듯한 쿨한 룩 완성이에요. 다섯 번째는 카고 팬츠랑 워크 팬츠. 언니, 전 웬만한 기본템은 다 있어요 하는 펑순이들에게는 요즘 진짜 핫템인 카고랑 워크 팬츠가 있죠. 트렌드 얘기하면 이제는 그냥 입 아픈 Y2K 열풍 때문에 카고 팬츠랑 crop top 유행이 다시 돌아왔어요. 요즘에 제가 가장 즐겨 입는 룩이기도 해요. 옛날 카고 팬츠는 통이 좀 좁은 조거 스타일이 많았다면 요즘 스타일 카고 팬츠는 와이드 팬츠에 큰 포켓이 달려서 카고 느낌을 낸 디자인이 많아요. 기장도 길게 빠져서 발등을 덮는 스타일이 많죠. 소재도 면뿐만이 아니라 데님, 린넨, 나일론 같이 다양한 재질의 카고, 트레이닝 팬츠가 많이 나왔어요. 하의가 루즈한 만큼 상의는 타이트하게 입어서 라인을 살리는 게 좋은데 슬림하면서 살짝 crop된 티셔츠를 입으면 무난하게 스타일링 가능해요. 요즘엔 카고 팬츠는 high waist가 많아서 뱃살을 잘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배꼽이 보일락 말락한 정도의 적당한 crop 티를 매치하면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어요. 난 좀 더 과감한 게 좋다 하는 hot girl 펑순이들은 코르셋 디테일의 민소매 top을 추천드릴게요. 허리는 더 가늘어 보이게 하고 가슴 라인은 강조해주거든요. 그래서 2000년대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브리트니 스피어스처럼 아주 핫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언니 저 노출은 싫어요 하는 펑순이들은 street하면서 힙한 look을 연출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픽 컬러에 운동화 컬러를 깔맞춤해주면 더 센스 있어 보이죠. Y2K 하면 또 low rise잖아요. 근데 실제로 low rise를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하지만 이게 보다 보면 또 점점 예뻐 보이잖아요. Low rise를 느끼하지 않게 소화하는 방법으로 디키즈 팬츠가 돌아왔어요. 제가 이전 쇼핑 haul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디키즈 요즘 너무 구하기 힘들어서 저 당근으로 새 상품 샀잖아요. 제니가 입어서 더 핫해졌죠. 디키즈 로고가 보이도록 허리를 한 단 접어서 입으면 low rise 느낌이 들면서 힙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골반은 감싸주면서 살짝만 low rise 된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노출이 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꼭 접어서 연출하지 않더라도 기본으로 입어도 예쁘니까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아요. 트렌디함을 즐기는 펑순이들의 기본템으로 카고 워크 팬츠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알려드린 2022년 여름 필수 하의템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꼭꼭 있어야 할 기본템에서부터 힙하게 핫하게 입기 좋은 트렌디템까지 모두 알려드렸으니까 올 여름 스타일링 이 영상으로 끝내세요. 그리고 하의템 추천 영상이 필요하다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준비해서 제품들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띠디!